에, 천백이십사 번째입니다. 칠백삼십 미터 대 이십삼 미터. 십구 세기 서구 식민지 시대 백인들 구식장총 사거리 칠백삼십 미터 대 아프리카 원주민 창사거리 이십삼 미터. 누가 이기겠는가? 원주민들의 전투 방법. 게릴라전을 백인들은 비겁하다 비난하며 벌판에서 꼿꼿이 싸우는 자신들은 정정당당하다 했다. 그래도 결국 누가 이겼는가? 여러모로 우세한 고삼이 초일과 상대가 되겠는가? 어떻게 이겼습니까? 란 질문에 고삼 대답하길 상대가 돼야죠. 상대도 안 되는 상대를 긴 팔과 주먹을 앞세워 흠씬 두들겨 패다니. 그렇게 이겨놓고도 뿌듯하더냐. 자신이 대견스럽더냐. 나폴레옹 전쟁 시대를 기억하는가? 모든 병사들이 총알과 포탄이 작렬하는 가운데 북치고 깃발 들고 행진하다 모가지가 팔다리가 산산이 부서진다. 그게 싸움의 정석이었다니. 전쟁을 억지 낭만으로 무리수를 쓴 사람들. 아, 그래서 원주민들 개처럼 죽일 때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십구 세기 서부 식민지 시대 백인들 구식장총 사거리 칠백삼십 미터 대 아프리카 원주민 창 사거리 이십삼 미터. 누가 이기겠는가? 원주민들의 전투 방법. 게릴라전을 백인들은 비겁하다 비난하며 벌판에서 꼿꼿이 싸우는 자신들은 정정당당하다 했다. 그래도 결국 누가 이겼는가?